일본에 도착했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네, Fukuoka에 도착했습니다. Immigration을 한 시간 했습니다. 당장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다시는 Fukuoka는 안 온다.
어디, 어디 여긴 어디죠?
신신라멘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아, 신신당부 할 때 먹는 그 신신당부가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아하,
Fukuoka에는 이치란 본점이 있는데요. 거기는 조금 거리가 있어서 저희는 신신당부 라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하, 아하, 아, そうですね.
예.
아, 저 일본에 바이어들이랑 미팅이 있어가지고 잠깐 왔다가 어, 제가 이제 일본에서 살 때 <laughs>
예. 어떤 메뉴 주문하셨습니까?
아, 저는 그 신신라멘의 그 대표 메뉴라고 할 수 있죠. 오십 년 전통인 그 진라면 매운맛을 시켰습니다.
일본어로 주문을 하셨나요?
아, 뭐 당연히 뭐 저야 뭐 완전 native니까 일본어로 주문했습니다.
아, 한글판 메뉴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와,
아리가또우 고자이마스.
음,
끝내줘?
진짜 진한 된장라면 같아.
응. 여기가 이제 별게 안 난데 또.
음, 너무 맛있다. 만두 です.
그는 라면을 먹자마자 바로 쏟아냅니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Fukuoka 하면 뭐가 생각나시죠? 네, 맞습니다. Fukuoka 하면 돈코츠 라멘. 돈코츠 라면 삼십 년 장인 김상 모셨습니다.
私は 김상 です. 우리 지금 어디에 가고 있습니까?
아, 지금 신용산역 가고 있습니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로 가고 있죠? 여긴 어디죠?
여기는 일본의 불국사라고 배웠습니다. 예, 다우 다자이후.
다자이후.
예, 여기는 이제 너의 췌장을 파내 파내어 먹고 싶어 촬영지로 유명하고요.
다자이후 です. 저 너희 차, 차. 네, 여기서, 네, 여기서 모찌 팔지.
여기가 뭐 하는 데인데요? 근데 여기 뭐 하는 데예요? 예, 아 예.
여기는 모찌 아시죠? 모찌가 한국말로 뭐죠?
찹쌀 맞나?
찹쌀이죠. 찹쌀떡.
아, 찹쌀떡.
그다음에 그 미국말로 뭐죠 그러면?
오, Rice cake.
Korean rice죠. 네, Korean rice.
Rice cake이지, Korean rice는 아니지.
그래서 지금 내가 뭘 촬영할 거냐면 형이 저 모찌 사는 걸 찍을 거야.
어.
그리고 어 형이 사야지.
내가?
그럼 내가 이거 들고 있는데 어떻게 형이 돈도 가지고 있고 저것도 들고 있는데.
네가 돈을 내라고 시킨 거지, 네가. 씨.
すみません. これ 모찌 어 ふたつください.
캐치? 하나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뭐지? 모찌, 구운 모찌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맛있나요? 솔직히.
약간 호떡 같아.
아, 그렇지.
음.
여기서
Follow me, follow me. 여기가 그 유, 유명 거기 카페인 것 같아요.
여기가 그 유명한 카페라고 합니다. 하지만 굳게 잠겼죠. 하지만 카메라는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 실패요.
오늘 여행 중에 가장 좋았던 곳이 어딘가요?
저는 이제 신신라멘.
아, 신신라멘 ですか? 전 개인적으로 이미그레이션 한 시간이 가장 재밌었어요.
아,
아, 여긴 어딘가요?
여기는 야키니쿠 니쿠이치라는 곳이고요.
여기 신용, 신용산역 앞에 있는 돼지갈비집 아닌가요?
아,
베스트?
말로는 Fukuoka에서 이제 가장 괜찮다라고 해서 왔는데
네. 아, 아리가또우 고자이마스. 이거는 어, 이제 소 혓바닥이고요. 오래 익히면 안 됩니다. 거의 뭐 놓자마자 바로 드셔야 어, 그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시겠나요? 어.
와사비도 좋지.
아이, 간빠이.
음,
어떤 맛인가요?
우마이.
<laughs> うまい, うまい. 아, 킴상, 온, 여, 여긴 어딥니까?
여기는 이제 친푼 칸푼이라는 이제 현지 일본인들이 즐겨 찾는 이자카야인데, 친푼 칸푼이라는 뜻은 이제 한국말로 횡설수설이라는 뜻입니다.
아, 네네. 네. 네. 네.
아마 이제 술을 먹고 횡설수설하는 그런 느낌을 한 것 같아요.
아, 아.
근데 와, 에고 메뉴도 없고 한국어 메뉴도 없는 상황에서
그 여기는 근데 진짜 찐 이자카야인 것 같은 게 저 한국어 메뉴도 없네요. 예, 그러네요. 뭐, 뭐 주로 뭘 이제 시켜야 되죠, 여기?
일단은 뭐 저 유명하다고 해서 저기 딸기 하이볼을 시켰는데 맛은 뭐 영 그렇습니다만 데스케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도무지 뭐 그림 갖고는 지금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아이. 아, <laughs> 야, 진라면, 진라면 매운맛 시키시죠.
보시죠. 메뉴가 뭐 거의 사실상
아.
시카데 아 注文しましたが토리카오 注文しましたが 토리카오.
음, 음. 어.